이에요?
예?
아니, 아니, 쿠키 아니고, 널치하고.
버들치.
우와.
음.
우와. 왜 여기 있을까요? 이 말이.
자,
이야, 대박인데?
와, 미꾸라지다. 와, 미꾸라지.
생국이다.
어? 뭐 이런 거 처음 본다.
처음 보는데?
가물치가.
가물치 새끼, 가물치 새끼.
가물치인데. 가물치가 이거 왜 있지? 걸어 내려가려고요.
신발을 좀 들고 와봐요.
예? 아유. 버들치가 있나 볼까? 여기 잠시만요. 아우, 네. 아우, 팔이 아파 죽겠네. 자, 자, 안으로. 와, 몇 마리 나왔다.
와, 많다, 많다.
와, 얼마.
오. 사장님 원하는 거 아무것도 다 있다.
야, 뭐야, 이거 뭐, 메뚜기가, 뭐, 큰 거 이거 한 마리 있네. 사마귀가.
와, 새끼가 많네요.
아, 새끼 많네. 새끼가 예뻐. 어우, 팔이야.
와, 버섯이 많다. 완전 새끼하고 이거 완전 날라겠는데, 이거.
예.
뭐, 물을 좀,
좀, 좀 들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구워놔야 돼.
몇 번 펀데 나오. 한 번 딱 펀데 이렇게 나오네.
그거야.
예.
오, 뭐, 날라겠다. 어, 또 있다.
아, 또 한 마리. 너무 작다. 자, 요 안에 넣고. 요, 이쪽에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밑에 잘 다, 잘 들어요.
없다, 없어. 자, 여기, 여기. 예?
어?
요 한 마리 나왔다. 예. 한 마리 나왔네.
정도?
아니요. 적당한 놈. 연못에서 들어가면 예쁠 사이즈.
이렇게 들어가면 조금 충분히 조금 더.
예. 아, 얘들아, 이, 요거였어. 아, 한 마리 나왔다. 한 마리 나왔어.
조금 올라가야 돼.
한번 쳐볼까요? 요쪽에.
밑에 딱 깔아, 깔아요.
예.
이게 한 마리 나올 것 같다. 몇 마리. 예?
응?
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더 쳐볼게요, 아까.
좋은 거 그래.
자, 그 위에서, 건져서 그 위에서. 됐습니다. 어, 한 마리.
그렇지.
왜, 뭐, 못 잡습니까?
잡았어요.
요, 요, 아까 쳤는데.
어디?
예. 됐습니다. 이렇게. 아, 한 마리 더.
됐다, 됐다.
예, 예, 예. 어, 그냥 펐는데, 오늘, 오늘, 오늘 오네.
어?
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펐는데.
어, 밑으로 좀 공원하는 거지.
어, 한, 한 마리 더 있어.
다 들어오세요.
예. 그냥 이랬거든요. 그냥 이랬거든. 그냥 이렇게. 요, 요, 요랬거든. 예. 어, 요, 있다, 있다, 있다.
그치?
예. 몇 마리 있잖아. 이게, 작은 놈들이 연못에 데리고 돌아다니니까 예쁘더라고.
어씨. 예, 돌아다니면 또.
예, 큰 놈들보다. 요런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돈은 안 돼요.
아,
자, 한 마리.
일단 툭 나왔다. 저 밑에.
예.
오.
아, 큰 놈. 통만 하지 맙시다. 저기서.
예? 깊은 물에서 바깥으로.
저기서 한 번 딱. 예.
안 되는데.
아니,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잠깐. 이 너무 쪽대가 작아.
밑으로, 밑에.
예, 예.
됐어요?
어이구, 쪽대 너무 작아. 없어, 지금. 놔두면. 아, 저거 괜찮다. 요 안쪽에 해가지고.
괜찮아요?
예, 예.
다 빼고 있어요.
자, 자, 위에서 발로. 내 말 올라올 것 같아.
조금 못 본다. 일단 올챙이다.
뭐야? 올챙이들 올라. 아, 요, 잔챙이들 몇 마리. 올챙이들.
이거 황소 개구리 올챙이 같은데, 이거.
예, 예.
아저씨 들어갈 것 같은데, 그죠? 모르면 많아.
예.
와, 미꾸라지, 와, 미꾸라지. 미꾸라지 세 마리. 미꾸라지 세 마리. 와, 그, 사장님, 좀 더 하고, 이거 한번 해보, 해봅시다.
바닥에 바닥 붙여야 돼.
예. 쫙쫙 붙여가지고, 저 위에서부터 쫙, <laughs> 애매로
한번 다르죠.
올려보지. 어, 또 봐라.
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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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많다. 와, 미꾸라지가 있네. 미꾸리, 미꾸리. 미꾸라지가 아니라. 어, 여기 또, 또 있네, 미꾸리. 어, 여기, 발 다쳤네.
어디가? 와, 뭐, 또, 또, 또 있다, 또 있다.
어, 깨구리다. 어, 아, 미꾸리가 많네, 이게. 깨구리도 있고. 이게 지금, 이게 밑에 안 깔리니까 그래.
어, 밑에 빨리 나왔어요.
딱 깔려야 되는데. 안 깔려서 그래, 이게.
딱 펴요. 여, 여, 옆으로 딱 펴면 되지.
예. 이, 이. 어, 봐라. 이 정도면 여기 큰 거네. 근데 이거.
뭐예요?
잠깐만. 퉁갈 아니야, 이거. 응?
이상한 생국이다.
어? 뭐 이런 거 처음 본다.
처음 보는데?
어. 어? 가물치가.
가물치 새끼, 가물치 새끼.
가물치인데. 가물치가 이거 왜 있지? 저, 잠깐만, 다, 다시요. 가물치 맞죠?
네, 가물치 같은데? 색깔이.
어, 가물치가 이거 왜 있지? 아, 이빨 보면 가물치 아니야? 응? 가물치인가? 어, 가물치인데?
무늬가 가물치인데?
어, 가물치 새끼가 이거 왜 있지? 이 계곡에? 아, 이 정도 잡았으면 됐지, 뭐. 가, 가물치 맞다.
가물치 맞아요?
가물치 맞나? 이 뭔, 이런 고기도 처음 보는데. 아, 저기 많은데. 아, 저기 엄청 많네요. 큰 놈들. 어떻게 잡아야지? 아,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가라앉지도 않고.
안 보여요, 새끼.
예.
안 보이는데.
흙탕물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안 보여야 잡히지.
아이고, 따뜻해요.
지금은 도, 도속에 숨어 있는 것 같아, 이놈들이. 어, 뭐, 어, 뭐.
뚜꺼기, 뚜꺼기.
자, 또, 또.
와, 대박이다.
아닌데?
고기 있죠? 고기 있어, 있어, 있어.
고기가 없다.
고기. 어떻게 되는데, 고기도.
올챙이들만 있네. 올챙이.
고기 많아요.
올챙이들 니들 왜 여기 있냐.
물인데 나와요, 물인데.
예, 세워놨다 그래.
고기, 고기. 이거
큰 놈들, 큰 놈들 한 마리도 안 잡혀. 큰 놈들 안 잡혀. 어, 많다, 그래도. 연못에 들어가면 딱 좋은 사이즈다. 사이즈 그렇게 크지도 않고, 어, 이거. 오, 많다.
네.
어이구, 한 마리 도망가. 어이구.
끝에, 끝에. 네. 앞에도 한 마리 나왔어.
어이구.
어.
어이, 많네.
예, 또 있어. 어, 또, 또 한 번 큰 마리 있어. 큰 마리.
어, 어. 어, 요, 저 있고.
어디 있네.
음.
이,
어, 요, 요, 요. 여기 한 마리 있는데. 어, 어, 요 두 마리.
위에서 할게요.
자, 하죠. 쭉 하세요. 빠, 빨리, 빠른 속도로 오세요. 합니다. 내 신발.
어, 많이 잡았다.
한 번씩.
많이 잡았다.
음, 잡았다. 이야, 많이 잡았다. 지금 온도 조절하는. 이제 온도 비슷해졌어요?
거의, 네.
오늘 잡은 고기 살 수 있을는지 모르겠다. 못 먹었어. 이제 됐습니다. <laughs> 이제 안 해도 돼요. 좀 자연스럽게 이제 온도가 조절돼요. 이게 작은 것들이 예쁘거든. 돌아다니는. 아, 살려보세요. 이야.
자, 물때는. 자, 야, 잘 돌아. 네. 어, 왕건이도 있고. 자, 들어갑니까? 야, 요 밑에 다 있네. 우와, 이 백만 원 넘겠는데요?
네. 우와.
어. <laughs> 와, 왕건이. 왕건이죠.
네, 큽니다.
음. 야, 이거 그러니까 가물, 가물치가 아니고 이거 미꾸라지 종류인데.
예.
와, 이거. 그죠? 이게 뭐라고. 이런 고기 처음 봐.
예.
그죠?
신기하게 생겼죠. 미꾸라지는 아닙니다.
예, 미, 미꾸라지는 아닌데.
우와.
도망갔죠?
우와.
이렇게. 이거 다 먹었네.
끝내준다.
와.
완전 대식구가 들어갔네. 대식구가 들어갔네.
엄청 많네.
우와. 진짜.
이렇게. 엄청 많네. 이렇게. 요 밑에, 요 밑에 한 번. 음. 아, 참.
이거, 이거 다 먹었죠, 이거.
여기도 한번 보고. 엄청 이제 볼만하겠다. 작은 것들이 있으니까 예쁘네.
네.
와, 엄청 많네.
이거 부양하려면 큰일 났네.
어, 새우도, 새우도 요, 미도. 꿀꿀이. 예. 비 오니까 막, 예?
이에요?
아니, 아니, 쿠키 아니고, 버들치하고.
버들치.
우와.
버들치.
우와. 왜 여기 있을까요? 이 말이요.
잡아다 넣었어.
아. 와. 와.
구피는 저기 있고.
커피도 있어요?
예, 구피는 저기 있어요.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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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야. 야, 대박인데?